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고TV의 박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 할로윈 신화를 구했는데요. 현재 할신의 가치는 5만 gem으로 고정가입니다. 여러분들, 이 할신 진짜 어렵게 구했거든요. 자, 여러분께 투표를 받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일단, 왜냐면 투표, 아, 잠깐, 첫 번째 투표가 아니라 왜 투표를 하냐면, 제가 이 할신을 얻었는데 여러분이 결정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구했냐면, 스티, 엔지, 라포카, 라포맨 두 마리, 그리고 이거 사이언스 돈케, 제트팩 카메라, 그리고 리페어 그냥 드론, 예, 옛날 리페어 드론을 구했는데요. 맞나? 잠깐만요. 그리고 걷다가 시니스타 한 마리까지 추가를 해서 구했는데, 이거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의 투표에 달려 있습니다. 스티랜다. 할신 소장해라 1번 댓글 남겨주시고, 아니다, 할신 어떻게 될지 모르니 당장 팔아라 이러는 분들은 2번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 말 너무 꼬인다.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먼저 투표를 받을 건데, 이 투표 결과는 동일 27일날 투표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아닌가? 할신 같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럼 이번 주 21일 일요일까지 투표문을 받겠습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해볼 맵은 나이트메어입니다. 왜죠? 나이트메어? 일단 덱을 짜 볼게요. 윤시 안 빠져. 현재 할신에 갖고 있는 사람들은 총 8,006명입니다. 왜 안 빠지죠? 나갔다 들어올게요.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됐나? 빠지긴 빠졌네. 자, 제 덱은 할신. 먼저 아니가 C, 할신, 그 스피커 리페어, 글카, 잘못 들었네. 돈케입니다. 오늘 맵은 저기죠. 아, 여기 아니면 이쪽으로 가면 되네. 죄송합니다. 이쪽인가? 판파라이스가? 아니구나. 더 가야 돼? 와, 저기까지 있어? 판파라이스? 이렇게 멀리 떴냐. 텔란틀릭 제작자분님, 왜 너무 멀게 두지 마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시작을 해볼 거고요.
Nightmare 선택해 줄게요. 먼저 할신 외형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네요. 만렙 기준 이렇게 됩니다. 네. 할신이 이렇게 되고 스킵 준비해 놓을게요. 사타치도 들고 왔기 때문에 뚫리진 않을 거라 예상합니다. 네, 제발 뚫리지 마라. 네, 뚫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브롤스타즈, 예, 재미있으신가요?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요, 브롤스타즈. 아니, 한 영상에는 제 영상 다 먹여 살려요. 패시브 영상 179회가 말이 됩니까? 아니, 그거 계속 늘어난 건 좋은데, 그거 말고도 딴 영상 좀 봐주세요. 이번 할신 영상 조회수 100회 나오면, 100회 나오면, 뭐하지? 100회 나오면은 그냥 소박하게, 예, 아직 제가 대형 유튜브는 아니니까 소박하게 전설 DJ 유닛, 예, DJ 유닛 하나 또 나눔하겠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닉네임과 받고 싶은 이유죠. 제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네, 믿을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할신 내용. 극화 좀 설치 준비할게요. 예, 극화가 거의 다 먹여 살리거든요. 대부분 다 극화가 먹여 살리던. 아우, 아, 진짜 말. 이렇게 극화를 1렙만 업그레이드 돼요. 예, 아마도요. <laughs> 지금 제가 그 학원을 갔다 오고 밥을 먹고 영상을 찍는 건데, 예, 조금 학원 갔다 와서 정신이 지금 조금, 예, 비몽사몽하거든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초반이니까 일단 돈키 업글 하다가 바로 다음 웨이브에 할신 설치해 볼게요. 이게 신화가, 아유, 죄송합니다. 자, 할신 1레벨 기준 데미지 2000, 레인지 15, 컬란 1초입니다. 범위? 야, 웬만한 신화보다 작은 것 같지? 근데 데미지가 한 방 한 방 딜이 너무 세서 이건 쓸만한 것 같아요. 초반에. 저건 잘 활용만 하면 그냥 할신 잘 쓸 수 있는데, 할신의 단점이 있죠. 신화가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비싸면 뭐합니까? 신화가 아닌데. 제가 할신을 써봤거든요. 근데 할신만큼은 진짜 리뷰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할신이 이론상 제 최애 유닛이긴 해요. 최애 유닛이 스틱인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설명했었나? 최애 유닛? 만약 설명했었다면, 예. 설명했었다면 이번에 바뀐 거라고, 예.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는 할신을 되게 좋아해요. 할신이 외형 자체만 봤을 때 너무 멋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할신을 얻고, 오? 할신 크네? 해가지고 할신 좀 크기 좀 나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아, 이야, 야, 요즘 게임 화질, 게임 잘 아, 죄송합니다. 탤런트님, 계약자님. 이거 팩트인데. <laughs> 아니, 할전도 나왔는데 할신 정도 리뷰해야 되겠죠. 솔직히 저는 할신을 좋은 거래 오면은 진짜 팔고 싶어요. 만약 사인스티 두 마리? 그러면 팔죠. 사인스티 두 마리면. 네, 사인스티 두 마리면 팝니다. 솔직하게 사인스티 두 마리면 팔죠. 현재 가치 최강 유닛이죠. 네. 데미지는 최강 유닛이 아니지만, 아, 잠깐만. 설명 못했네? 이거 거라 해놓고, 일단은, 네, 데미지 4레벨 기준 데미지 2500, 레인지 40, 쿨다운 0.5초입니다. 다시 보여드리겠다. 큰일났다. 아, 방송사고. <laughs> 여러분, 방송사고 나는 거 같죠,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났는데? 바로 잔다고? 잠깐만. 리페어 열일 해야겠네. 아, 할신을 이렇게 쓰는 게 맞나? 싶네. 2레벨은 데미지 3000, 레인지 18, 쿨다운 1초입니다. 자, 3레벨은 데미지 4000, 레인지 20, 쿨다운 1초입니다. 다시 팔아줄게요. 낭비인가? 이제 그 칼을 보내주고, 이제 좀 중간쯤이죠? 이쯤에 사신을, 사신, 사, 사, 신, <laughs> 안 도와주네? 게임이 날 안 도와주네요, 여러분들. 아, 근데 그카 파는 게 아니었나? 심각한데? 잠깐, 할신 수비 가능하니? 할신아? 할신아? 할신. 무섭다. <laughs> 진짜 무서워. 아, 무서워. 제발. 저 지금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들. 아, 제발. 아니, 지금. 아, 잠깐만. 더 무서워졌어요.
할신아 골치 아프네. 바로 팔아버리려 했는데 영상 하나는 담아놔야 되죠? 그래도 예, 하나는 담아놔야죠. 자, 5레벨 데미지 2500, range 45, cooldown 0.25입니다. 빠르네. 그러니까 약간 DPS를 보면 많이란 소리죠. 나는 사타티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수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야, 사신을 안 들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야, 사신 있으니까 보이나요, 여러분들? 봐봐요. 사신 있으니까 입국컷이 가능해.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제일 비싼 유닛 no no. 그것보다 매우 싼 유닛 yes. 이 게임 밸런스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얘가 봐봐요. 얘가 8,000마리여야 되고 얘가 648K여야 돼요. 아, 이렇게 센 유닛이 8,000마리도 아니고 648K다? 잠깐만, 야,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뚫리면 진짜 얘 너무 쓰레기인데? 어어어어, 진짜 너무, 사신 있으니까 애들이 녹네? 아, 텔란틀리 밸런스 패치 잘못, 죄송합니다. 여러분, 빨리 20명 만들어주세요. 절 샤크님이 크가 뿌리신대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그거 3일차 왜 안 찍냐면 사기가 돼버렸어요, 제가. 예. 그러니까 사기를 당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제가 너무 듣거리를 해버렸어요. 크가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샤크님께서 이거 그만할까? 약간 이런 생각도 있으신 것 같아요. 6레벨 데미지 3000, range 48, cooldown 0.2입니다. 얘는 뭘로 짓죠, 이름을? 얘는 이름을 뭘로 지을까 생각 중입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제가 물 좀 마시고 왔습니다. 아이고야. 안돼! 뚫린 거 아니죠, 여러분들? 네. 일단 스타티도 올려줄게요. 계속 올려줘야 돼. 얘가 이제 쓰러지는 순간 이제 망하는 겁니다. 잠깐만. UFO가 빡세다. 잠깐만, UFO! UFO. 어, 아이, 큰일 났다. 오! <laughs> 뭐죠? 생각했는데, 이건. 나 할신을 주요 이제 유닛이기 때문에. 아니, 왜 이거 자리를. 아니! 아니, 진짜 빨리 나가. 그치, 나이스죠?
일단 다시 해놓을게요. 일단 돈캐를 만렙 찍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할신 외형이 계속 바뀌네요. 아, 근데 진짜 감탄한 게 할신 마지막 외형이에요. 그때 내가 사인 할신 있었는데 그거 왜 팔았냐? 아, 일단 7렙 기준 데미지 5000, 레인지 50, cooldown 0.2초로 예, DPS가 25,000이라는 소리죠. 야, 사타티 업글 안 하니까 지금 뚫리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하, 밸런스 진짜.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할신이가 아니라 사타티가 이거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왜 사투리가 나오는 것 같지? 아, 아니죠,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소장 해야 하는 걸까요? 해야 한다 생각하면 1번 눌러주시고, 안 해야 하고 그냥 갖다 팔아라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2번 눌러주세요. 2번 댓글은 그냥 1번 아니면 2번 달아주세요. 네, 그냥 투표하겠습니다. 2번 댓글을 그냥 투표 약간 하는 댓글창으로 쓰겠습니다. 구독자 13명이니까 8명만 동참해도 이제 그거 되죠? 바로 딱 뭐지? 뭐라고 하냐? 다수결의 원칙. 그쵸, 다수결의 원칙. 그걸로 바뀌는 거죠. 야, 사신 계속 잔다. 멋진데 우리 사신? 응? 이거 뭔 소리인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와, 근데 남해가 가능하네. 사신이 있으니까. 할신 리뷰인데 사신 리뷰가 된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죠, 여러분들? 저와 같은 생각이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돼, 잠깐만. 와, 근데 아까랑 뚫리는 속도 지금 아까 보셨나요? 처음에 보셨죠? 할신만 설치했을 때, 사신 지금 설치했을 때 차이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봐봐요, 진짜 바꿔야 된다니까. 삐. 아, 죄송합니다. 계속 뒤에 할신을 설치해줄게요. 근데 할신 이렇게 하면 멋있긴 해. 근데 만약 할신을 얻는다면 제가 노력을 해야 돼요. 다시 신화를 얻고 NG를 얻고 복귀하려면 진짜 오랜 시간. 지금 이 상태까지 만들어지는데 3개월 걸렸습니다. 제가 게임 처음부터 하는 것부터. 처음부터 현질을 그냥 얼마 했냐? 어제 20만원 받고 시작한 것 같은데 아닌가? 더 받고 시작했나? 더 적게 받고 시작했나? 어쨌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하겠지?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이상한 말을 많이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공부하고 와서 지금 머리가 이상해요. 예, 이해 부탁드릴게요. 아, 또 이상한 말을 하고 아, 진짜.
할신 진짜 간지 하나 챙긴다. 아, 근데 디코 사기는 저도 생각을 못 해봤어요. 저 누구냐? 깨마빠? 그분께서 올리신 영상을 봤는데 디코 사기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제가 진짜 딱 아는 거 룰렛, 기부왕, 복사 이건 알거든요. 진짜. 제가 머더를 했었어요. 한국. 심각하죠? 심각한 거 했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룰렛이 있었는데 딱 알았어요. 아, 이 게임도 룰렛 있으면 망하지 않을까. 어떻게 한국인은 대부분 룰렛을 하나 봐요. 외국 가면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약간 한국인의 특기? 약간 이렇게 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국인은 대부분, 그러니까 한국인의 차지 비율 중에서 70%는 게임하는 70%의 한국인들은 거의 다 거래 게임에서는 룰렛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잠을 너무 많이 자네? 심각한데? 잠깐만요. 이 몇 도 설치해야겠다, 여기다가. 잠깐만, 어디 갔어? 리뷰가 너무 조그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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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깨우자. 와, 참. 와, 이거 보이세요? 할신이 막으니까 이렇게 되고 사타티가 못 막으니까 뚫리는 겁니다. 자, 할 수 있는 건가? 이거. 나 딜이 한 15만 했나? 30만? 아니 15만. 약 15만. 빨리 깨어나. 됐다. 안 됐나? 또 설치 안 되겠죠? 딱 사신, 잠시만요. 그니까 사신 사이에도 이거, 아니 제발. 아니 어떻게 리페어가 두 마리인데 애들이 이렇게 자. 아, 나 진짜 이거 실카 왜 무한무대에 실카 드는 줄 알겠다. 뭔가 극하 놔야 돼요. 아, 안 되겠다. 나오자마자 나네. 빨리 할신 빨리 업그레이드해야 돼. 이때 지금 믿을만한 할신밖에 없는 것 같아요. 뒤에는 제가 항상 여기다 배치하거든요. 이 게임을 하면, 이 맵을 하면 정확하게죠. 이 게임이 아니라 이 맵을 하면. 잠깐만, 얘가 자면 큰일 나거든요? 바로 큰일 나죠? 어? 어? 잠깐만, 너무 위기인데? 제발. 제발. 할신을 데리고 남해로 오는 내가 빡대가리인 건가? 내가 멍청한 거겠죠? 잠깐만요. 내가 멍청인 것 같습니다. 제발!
제발 기도합니다. 진짜 제발 뚫리지 말자. 아, 할신아 데미지 세잖아. 애들 녹일 수 있다고요. 할신 진짜 너 보여주잖아. 비싸잖아. 비싼 값 해야지. 제발. 어어 씨, 잠깐만. 얘가 나는 것. 오늘의 리뷰 바뀐 것 같습니다. 왠지. 그쵸 여러분들. 그 리뷰 종목이 바뀐 느낌적인 이 느낌은 뭐죠? 이 느낌적인 느낌 뭐죠? 진짜 할신은 남겨놓아야 돼요. 할신만큼은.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그 느낌 느끼시나요? 거래를 할 때 아, 나랑 오래 있던 유닛, 근데 구하는 유닛인데 다시 그냥 보내주기 싫은 느낌. 그런데 하면 약간 찝찝한 느낌. 이런 느낌 있으신 분. 잠시만요. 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들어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 말은 즉슨 한 마리라도 들어가면 지금 아니, 아, 터진다는 말인가? 예, 지금 그 말이겠죠? 자, 말렙을 찍었으니까. 얘는 계속 자나. 야, 사신이 자면 안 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사신 깨어나? 아, 그럼 딴 거 보여드려야겠다. 자, 할신 유형 바뀌는 걸 보여드릴게요, 차라리. 보여드릴게요. 1레벨, 2레벨, 3레벨, 4레벨, 5, 6, 7을 못 보여드렸네. 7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거의 다 7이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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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빨리. 수비. 극하로 수비하자. 이거 어쩔 수 없어. 와, 잠깐만. 심장 벌렁거렸다. 응? 어? 어? 잠시만. 와! 야. 와, 야. 와. 말이 없어졌네요. 여러분들, 남의 길 다 할신 쓰지 마세요. 그냥 사심이랑 딴 거 쓰세요. 아, 너무 아쉬운 건 아니구나. 그냥 어차피 750원 버는 김에 쉽게 한번 가죠. 그래서 신화 뜨면은 뭐 좋겠네요. 지금까지 제가 쓴 진짜 5만 코인 썼는데 업타스 한 마리 나온 적이 있어요. 이건 심한 것 같아요. 입이 긁하네. 아, 그냥 뽑지 말까? 아, 그래도 영상 각을 위해서 뽑읍시다. 뽑기. 아, 한 칸씩 올라가라. 아, 올라가라. 아, 올라가라. 아! 올라가라. 아! 올라가라. 아! 어어. <laughs> 자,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되었고요. 할신 한번 능력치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고요. 능력치는. 잠시만요. 일단 좀 가운데 낄게요. 이렇게 끄면 되겠죠? 뭐 됐고, 이건 끼지 맙시다. 할신만 가운데 껴놓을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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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 안녕.